言葉以外に絶対はない。
하하하, 몸을 좀 풀어볼까나.
마음의 의미를 너는 알고 있어?
마녀가 만든 과자라니 엄청 수상하지?
기다리고 기다렸어요.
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.
총을 다루는 법은 총에게 묻는다.
희극 대행진에 잘 왔다.
당신에게 닿기를. 마녀가 만든 과자라니 엄청 수상하지?
나는 군... 아, 뭐더라?
자, 가볼까.
내 이름은 뇌격. 그대를 꿰뚫겠다. 행진은 계속된다.
기계장치에 의한 인과를.
이번엔 먹어줄 거지?
자비 따위 없다.
정말이지. 한눈을 팔 수가 없군.
어디 한번 견뎌보시게나.
신의 바람을 지금 이루겠다.
재장전해야겠군.
여기까지인가?
이런 세계 따위.
혼란이 차오른다.
이만 돌아가겠다.
강해지기 위해서 만들어졌어.
이런, 너무 가까웠나?
아, 떠올랐어!
ささやき一つでたやすく変わる。
제대로 싸우는 건 오래간만이로구먼.
言葉以外に絶対はない。あなたの呪いを。呪いが終わる。
기계장치에 의한 인과를.
あなたの呪いを。
난 이길 거야. 반드시. 혼란이 차오른다.
이게 분명.
널 위해 강해지겠어. 싫어.
あなたの呪いを。
나는 군신, 화염의 화신.
나는 군신, 뇌격의 화신. 신들의 유희를 시작하지.
부족했던 거야?
기다리고 기다렸어요.
이게 증오.
들린다. 그 녀석의 음색이.
부탁해. 힘을 빌려줘.
나 진 거구나.
하하하, 몸을 좀 풀어볼까나.
내 눈을 보고 돌이 되어버려.
눈을 뜨거라.
마녀가 만든 과자라니 엄청 수상하지? 이번엔 먹어줄 거지? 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.
피와 황금의 계약을.
사랑으로 아픔을.
자, 가볼까?
또 만나죠.
이 노래가 당신의 마음에 닿기를. 당신에게 닿기를. 내 눈을 보라고!
美徳は偽り、背徳を味わえ。
자비 따위 없다.
나는 군신, 화염의
어디 한번 견뎌보시게나.
신의 바람을 지금 미루겠다. 이만 돌아가겠다.
나의 갈증을 풀어줘.
이런, 너무 가까운가?
ささやき一つでたやすく変わる。あなたの呪いを。
제대로 싸우는 건 오래간만이로구먼.
言葉以外に絶対はない。呪いが終わる。
나는 군신, 뇌격의 화신. 여기까지입니다.
あなたの呪いを。
我は父、あまねくの神。我は父、あまねくの神。
あなたにとって最後の。
사과해도 소용없어.
陳腐な愛は不要でしょ。
死の結末だ。
부탁해, 힘을 빌려줘.
투구를 번쩍이며 전쟁터를 달린다. 나는 군... 아, 뭐였더라?
영광 있으라.
꼴 보기 싫어.
미를 가르쳐 주겠어.
금강산도 식후경이다.
死の結末だ。
고맙네.
아, 너 정말 싫어.
하하하, 몸을 좀 풀어볼까나.
달은 빛나고 나는 미쳐버려.
나는 군... 아, 뭐였더라?
제 손으로 상대해드리죠.
사랑으로 아픔을.
이 손을 더럽힌다 해도. どの手でお祈りするんだっけ。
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.
마녀가 만든 과자라니 엄청 수상하지.
자, 가볼까?
이루고 싶은 꿈이 있어.
ちまちませずにドーンと行くぜ。行くぜ行くぜ。
이번엔 먹어줄 거지?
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.
나는 군시 화염의
어디 한번 견뎌보시게나.
이 노래가 당신의 마음에 닿기를.
マジかよ。
내가 장벽이 되어 그대를 지키겠노라.
ささやき一つでたやすく変わる。
제대로 싸우는 건 오래간만이로구먼.
言葉以外に絶対はない。あなたの呪いを。
미안하다.
기도, 단련, 주복,
달빛이여.
신의 근육, 주력, 신근.
당신에게 닿기를.
제 손으로 상대해드리죠.
나는 군신, 화염의
나는 군신, 뇌격의 화신.
이 손을 더럽힌다 해도
프로틴을 먹어야 한다. 하늘의 정의는 여기에 있나니.
あなたの呪いを。
부탁해. 힘을 빌려줘.
신들의 유희를 시작하지.
我は父、あまねくの神。
사랑으로 아픔을.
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.
내 마력의 전부를 보여주겠네.
전방 확인. 좌우 확인.
미쳐버릴 거야.
정의 집행.
투구를 번쩍이며 전쟁터를 달린다.
내가 졌어.